잘 숨어있네. 아무도. 나이스. 오, 나이스.
원더. 와우, 나이스다.
아, 잘 막았다.
아, 씨, 피나네. 어? 어. 아니, 팔찌 찍혀가지고.
아, 잘 쐈다, 잘 쐈다. 나이스, 지우, 나이스.
아, 나이스다, 이거.
아이고.
아, 김민수! 뭐 하는 거야? 아! 뭐가 나이스야? 하나도 안 나이스인데. 아, 너 나이스.
뛰어간다, 뛰어간다.
어, 수비 나이스. 양훈이 형 1시간 지났어요?
어, 아니야, 지금.
<laughs>
이거 찍어야 돼, 이거 찍어야 돼.
끝까지 아닌데? 야, 거기 앞바다리가 너무.
아, 일어섰어.
야, 그 뒤로 가, 뒤로.
다섯 발, 다섯 발.
야, 창희야, 그 라인 밟아, 라인 밟아.
다섯 발.
어.
야, 벽을 똑바로 서. 이 새끼들 막기 싫어가지고 진짜. 씨.
아니, 어차피 맞아.
저러면서 돈다 이제.
근데 맞을 거 다 맞았어. 창이 오늘 다 맞았어.
오.
오.
어디서 또 못된 거 배워와가지고.
세준이 주니어야?
오.
과연, 아!
아, 다시 왔다.
홈런.
아.
아, 뭐, 들어갔다!
오.
오!
아.
어!
들어가!
어!
아.
야, 이 개씨!
아, 나이스. 나이스. 때려!
때려!
아. 현성이. 현성이.
아.
접는 건 다들 어디서 배워왔어?
3분, 3분. 아이고.
0대 0이죠? 0대 0. 창이 간다. 커트! 가, 민수야, 보여줘. 소방관, 화이팅!
현성이, 때려! 아, 현성이 오른발인가?
오른발. 왔다!
아니다.
아.
아무도 없다. 아, 뭐야, 왜 대충 던지는데? 현성이 슛 좋던데. 때려, 현성아!
잡아줘. 아, 바로 줘야지.
아, 멋있다.
마무리! 못 안 돼!
아! 아, 현성이 주지.
야, 이겨야 돼, 창희야. 한 골 넣어라.
현성이 줬으면 됐는데. 아쉽다.
1등기 잡아야 돼.
아, 그래서 주찬이가 지금 열심히 하는구나.
어?
주찬이가 그래가지고 골 넣길 바라는구만.
아까 그래서 나 졸라 열심히 막았잖아요.
아, 그랬구만. 아, 잘 돌아. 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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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식아, 나이스! 야, 빨리 가, 빨리 가! 빨리 가! 야, 현식이 가오! 잡고!
사이드 현성이!
창희야!
현성이! 현성이!
창희야! 아!
아, 준민이 잘 돌았는데.
나이스!
어.
아, 나 발목 너무 아픈데. 큰일 났다.
가운데 주고.
야!
나이스. 사이드.
해결해!
바로, 바로, 바로.
토킥!
아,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
벌려, 벌려.
3대1이다.
먹혔는데?
아.
현식이 지금 아파.
그리고 지우야 들어가! 접어주고. 저 재람이 잘하는 거 안 나왔다.
안 돼! 안 돼! 내려! 뭔데?
와.
에이! 에이! 패널 패널 패널!
패널, 패널, 패널. 어, 패널, 패널.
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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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! 형 라인! 라인 라인! 앞에 라인! 디딤발 없이! 제자리에서 디딤발 없이! 이번에 바뀌었어. 디딤발 없대 승환아. 야, 리바운드 있지? 근데 저거 은근히 부담되지 않아요?
저렇게 할 일이 거의 없잖아.
디딤발이 없으니까.
안 차보니까 저렇게.
끝났어.
안 끝났어.
이거 시간이 달라? 7분 넘었는데?
아, 내가 페널티킥 잠깐 멈췄어. 오래 걸리니까. 오오오.
이거 뭐 눌러야 돼?
그냥 또 눌러. 한 번 더.